안녕하세요. 김TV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김비비.
안녕하세요.
여기를 보고 해야죠.
문제 인사래.
네, 지금 뭐 먹고 있어요?
떡국이요.
떡국이요.
맛이 어쩐지 먼저 이문총 한번 맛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아니, 대답이 뭔 말이에요?
맛있어요.
알겠어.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맛있어요.
알겠어요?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해 주실래요? 오, 그러면 은총이 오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뭐 먹고 있어요?
저는 떡국.
아, 그냥 떡국 먹는 게 아니라 떡국 먹고 있어요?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잘 맛있어요.
오, 지금 그 사이에 열심히 흡입하고 있는 이문총. 아, 이문찬이죠? 맛이 어때요?
음악을
아마 춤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.
음악을 까네요.
네. 자, 어울리지 않는 떡국의 삼겹살 오늘의 메뉴입니다. 네, 그러면 인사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이.